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이끌어내면서 다윗을 말하고, 다윗을 말하는 이유는 예수를 말하려고 그렇게 하고 지난 시간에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말합니다. 그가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받으신 후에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런데 이 부활하신 주님이 하나님이 그렇게 성경에 기록했던 그가 그리스도시고 그가 메시아고 그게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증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오늘 말씀의 첫 번째에 보면은 43절입니까? 43절에 보면 자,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자, 이렇게 보면 앞반절에는 어떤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는데 먼저 유대인의 유력한 사람들에게 보내고, 지금 말씀 다시 띄워봐요. 43절 여기에서 보면 회당 모임이 끝난 후에, 그러니까 회당 모임이 앞에 있었고 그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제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 개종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회중이 두 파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으로 얘기하면 주류 파트가 있고 비주류 파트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그렇게 이제 증거했습니다. 증거하니까 막 시기가 일어났어요. 그런데 시기가 일어난 부류가 어떤 부류냐면 주류 부류들이, 그래서 이제 뒤에 비방하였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몇 절 말씀입니까? 예, 45절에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아멘. 자, 시기하고 반박이 일어나고 막 질투가 일어났어요. 자, 이제 그러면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면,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전하는데 이방인에게서 개종한 사람들이나 이방인들은 말씀이 참 간단하고 명료해요. 그냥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을 주제로 약간의 살은 붙었는데도 불구하면 이 말씀의 복음의 줄기가 간단해요. 그런데 주류에 있는 귀족을 속하는 유대인들은 행위가 뭐 11조를 이렇게 해라, 뭐를 먹지 말아라, 뭘 먹어라, 뭐 해가 지면 나가지 말아라, 온갖 제약이 있어. 그런데 이런 걸 싹 다 빼버리고 예수만 믿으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막 이방인 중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복음이. 그러니까 우리도 이 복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예수만 믿으면 돼요. 예수를 믿은 이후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오니까 그걸 받아들이면 되는 건데, 유대인들은 이 행위를 주장하니까 그렇게 믿는 게 아니라 믿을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절차를 자꾸 얘기해서 이쪽에 있는 이방인들 중에 온 사람들은 괴로워. 이게 그 간단하고 명료한 복음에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렇게 됐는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46절에 이제 어마어마한 말을 해요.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에게 전할 것이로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에게 전한 것은 유대인들에게 전한 겁니다. 주류에 전한 거예요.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그러니까 너희가 이 간단한 복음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였다. 스스로 자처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어마어마한 말이에요. 그러면 축복도 하나님 앞에서 축복도 자처하면 축복받아요. 자처하기로. 그러면 저주도 자기가 스스로 자처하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성경적으로 쉽게 얘기할게요. 성경에 보면 장자권이라는 말이 나와요. 장자권. 장자권이 뭐냐면 일단은 먼저는 족보에 계보에 올라가는 거예요. 원래 아브라함과 이삭과 에서가 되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됐어요. 에서하고 야곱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왜 바뀌었냐면 에서는 사냥을 좋아하고 들에서 활동하는 사람인데 사냥을 갔다가 왔는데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뛰어다녀서. 근데 집에 있는 야곱이 그때 팥죽을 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한테 팥죽 좀 한 그릇 줘라. 그러면은 주고받을 만 한 건데 동생이 말합니다. 자기가 장자권이 없는 것 같아서 한이 됐어요, 이게 야곱이. 그래서 형이 가지고 있는 장자권을 내게 파세요. 그러면 팥죽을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서가 그 장자권이 배고파 죽게 생겼는데 뭔 소용이냐. 그래 너 가져라. 팥죽이나 한 그릇 다오. 그래가지고 팔아버렸어요. 말로 팔았는데 이걸 성경에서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망령되이 행하여 장자권을 팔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 하나님이 이를 들으시고 장자권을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동생이 장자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 장자가 왜 장자가 중요하냐 그러면 족보에 놀러가지만 제사 지낼 때 예배 드릴 때 자손을 두고 축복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 스스로 예배에 나갈 수가 있고 스스로 예배에 나가서 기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야곱이 죽을 때 자기의 12아들을 놓고 하나님이 다 축복하고서 죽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에게 장자권이 있으니까. 그 예배로 나갈 수 있는 권세, 그 다음에 상속을 받는 권세, 이게 있어요. 장자권이. 그 장자권이 중요하죠. 그러면 여러분에게는 장자권이 다 있어요. 지금 예수를 믿고 스스로 예배 드릴 수 있죠. 예수의 이름으로 누구나 기도할 수가 있죠. 이게 장자의 권세예요. 이 장자의 권세를 가는데 성경에서는 또 장자의 권세에 대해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야곱에게 12아들이 있었습니다. 12아들이 있었는데 첫째 아들 루벤이 장자로서의 권한과 행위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안 맞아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이 큰아들이 어머니의 침상을 침범하였다 이렇게 기록해요. 그러면은 야곱에게 후처가 여러 있는데 그 중에 후처 중에 어머니인데 작은 엄마인데 범했다는 뜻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장자로서의 할 수 있는 행위에서 벗어나요. 그런데 장자가 그러니까 12아들 중에 앞으로 순번상 10명까지 장자의 권한에서 다 벗어나요. 그 장자 권한이 누구에게 갑니까?
팔려온 사람 요셉에게 가요. 그 요셉에게 가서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가지고 거기에서 총리가 된 후에 그 형들이 와가지고 다 부복하는 거예요. 이 장자의 권세가 11번째 아들인 요셉에게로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앞에 10 형제가 장자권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 야, 이 장자권을 그렇게 잃어버릴 수도 있나? 어쨌든 모든 것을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께 자기 자손에 대해서 축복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요셉에게 갔어요. 그리고 나서 세월이 쭉 흐른 다음에 장자권 얘기를 또 합니다. 다윗 때요. 다윗에게는 팔형제가 있었어요. 팔형제가 있었는데 하나님이 항상 마음의 중심, 믿음을 보시는 하나님이 엘리압이라는 큰아들이 장대하게 생기고 잘생기고 외모도 잘생긴데도 불구하고 장자에 의해서 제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일곱 형제가 장자에서 벗어나요. 그래서 막둥이 다윗에게 가가지고 우리 주님과 마음이 합한 자다. 이렇게 해서 다윗이 왕이 되고 왕이 된 후에 그 형제들을 다스리게 하고 왕이 된 후에 하나님께 직접 나가 예배할 수 있는 권세를 갖고 자기 자손을 축복할 수 있는 권세를 가져요. 이게 장자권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이들이 이 영생으로 들어가는 것을 싫어했다. 자처해서 버렸다. 또 다시 봅니다. 말씀을 스스로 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방인으로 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방인 중에서는 구원받기에 작정되었다 그랬어요. 48절 말씀 좀 띄워봐요. 48절. 48절. 예. 이방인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이 있대요. 그러면 이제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장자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에게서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이방인에 가지고 전하는데 이방인들 중에서 무수히 예수를 믿고 작정대로 받아들였대요. 그러면 이제 구원이 작정됐다고 하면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에요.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우리 주님이 작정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구원받았어요. 성령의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이게 작정됐다는 뜻이에요, 이 말이. 그래서 이방인들 중에 구원받기에 합당하기로 작정된 사람은 다 믿었더라. 그러니까 이방인들 중에서 무진 많이 믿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인데 우리가 예수를 믿어 금방 설명한 장자권이 우리에게 왔어요. 뭐 장자권이 우리에게 왔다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무슨 상황이든지 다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는 어느 시간 어느 때든지 두세 명만 모이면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장자권을 가진 거예요. 여러분이 직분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자녀들이 있습니다. 가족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가정 예배 드리자. 그러면 누구나 다 이 예배를 참여하고 할 수 있어요. 가정 예배. 그럼 가정 예배하면은 가장이 혹은 아내가 뭐 하겠어요? 기도하고 찬송하고 우리 가족을 축복할 수 있어요. 기도로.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축복할 수, 기도할 수 있어요. 이게 장자의 권세예요. 그러면 이렇게 장자의 권세를 놓고 보면 저와 여러분이 이걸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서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갔는데 구원받기로 작정된 사람들, 장자권을 갖기로 작정한 사람들은 다 믿었더라. 네, 우리에게 이 권세가 있어요. 그래서 장자권과 믿음의 역사로 들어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기도에 있어요. 기도. 기도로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어요. 기도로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다는 것은 스스로 축복할 수 있고 스스로 하나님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요구할 수가 있어요. 기도하는 이유는 응답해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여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움직이셔요, 우리의 상황을. 그러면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우리는 장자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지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선거가 다가오고.